마블에도 능력 활용을 뒤지게 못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걸어다니는 무선 충전기 사업만 해도 떼돈 벌 텐데 말이죠. 오늘은 일렉트로를 알아봅시다. 본명 맥스웰 딜런은 전기회사 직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일하다가 동료가 전봇대에 대롱대롱 걸려버렸어요. 맥스는 보너스 안 주면 안 도와주겠다 하다 너가 최고라 너밖에 못 구한다고 억부하자 겨우 구해주는데요. 바로 그때 번개에 맞았고 그때부터 전기 찌리릿을 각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을 일렉트로라 부르며 범죄를 꾸미게 되죠. 옆집은 번개 맞고 초스피드를 각성해 최고 인기를 누린 일렉트로는 초창기에 조나의 금고를 털었는데요. 조나는 일렉트로가 스파이더맨이 변장한 건 줄 알고 속보를 내고 스파이더맨은 누명을 풀기 위해 그와 처음 대적하죠. 고무장갑 장화 끼고 모래 뿌리고 물 뿌려서 잡습니다. 이게 어, 어떤 원리인지는 어, 댓글에서 설명해 줄 거예요. 네. 전기 타입인데 물 타입이 약점인데요. 솔직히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네. 옆집 전기 타입은 최강 귀요미로 돈을 쓸어담고 또 옆집은 엄청난 포스로 주인공 버프 아니었으면 만화 종말급 재앙이었는데 이 범부는 이후 솔로 범죄활동의 한계를 느꼈는지 시니스터 식스 같은 팀으로 활동하는데도 매번 실패해 열등감만 쌓이는데요. 마블은 이천 년대 이 구시대적인 시니스터 식스를 현대화시키기 위해 일렉트로 본인이 힘을 통제 불가능할 정도로 버프를 해주는데 이 버프된 일렉트로와 시니스터 식스는 현재 텀블벅 기간 한정 펀딩 중인 건틀렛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